어느 브랜드 어떤 사료 기본적으로 먹이시겠어요?
고양이에서는 이 선택할 것 같고요. 강아지는 을 추천하고 싶긴 해요.
사료 회사에서 혹시라도 소송이나 이런 게 들어가게 되면 저희 채널과는 전혀 연관이 없는 겁니다. 그리고 김정민 선생님의 개인적인 그런 이제 의견이라는 거를 다시 한번 밝히면서, 제일 궁금한 게 사실 사료에 대해서 결국에 제일 궁금할 수밖에 없습니다.
<laughs> 개인적인 의견, 개인적인 의견.
이게 주식이고 이게 제일 이제 기본이 되는 거기 때문에, 그래서 오늘 키운다면서요는 사료에 대해서 정말 가감없이 얘기를 다 해보려고요. 우리 정민 선생님께서 제가 알고 있는 정보 맞다면 예전에 사료도 직접 제조를 하고 공장에서
네네.
우와.
만들어도 보고 이런 이제
특허도 만들고 했었어요.
우와.
특허도 만들고 이런 경험이 있기 때문에 이제 업계 내부 사정도 어느 정도 아시고 이런 분을 오늘 모셨기 때문에 정말 오늘 소신 발언 해주셔야 돼요.
<laughs> 잘 알죠. <laughs> 지금부터 제가 하는 얘기는 정말 광고가 1도 없고요. 광고 받는 데들은 여기 앞에 원래 강아지가 아니라 <laughs> 사료가 이렇게 앞에 있어야 되잖아요.
네.
근데 없잖아요.
그쵸. 네.
<laughs> 네.
저희 없습니다. 이게 협찬 전혀 없어요, 그냥.
네.
네, 되게 사료에 대한 질문들을 많이 하시기는 하는데 대부분 오해하는 내용이 너무 많아요. 또 마케팅에 속는 경우가 너무 많아요.
맞아.
이놈의 마케팅.
아, 네.
<laughs> 그래서 광고에 속지 않도록 그런 부분들만 얘기 드리고 싶습니다.
사료 진짜 그러면 이름을 말씀해 주시는 건가요?
구체적인 이름을 얘기해도 될 것 같은 것들은 <laughs> 얘기할 거고요.
네.
안 될 것 같은 분들은 자체 삐 처리하겠습니다. <laughs>
그럼 제가 바로 질문할게요. 강아지 이제 새로 키웠어요.
강아지.
강아지가 이제 1살, 2살, 아니, 어른 강아지가 됐는데 어느 브랜드 어떤 사료 기본적으로 먹이시겠어요? 뭐 다른 알러지나 이런 거 없다 치고.
옛날이었다면
네.
네.
<laughs> 건사료만 해서 찾아본다면 저는 여전히 힐스 GI 바이옴을 일반식이로는 선택할 것 같고요.
네.
지금의 저라면 저는 여전히 섞으면서 요리를 해줄 것 같아요. 우리 아이들한테.
아.
우리 아이가 좋아하는 단백질, 우리 아이가 좋아하는 탄수화물을 찾아서 전 직접 요리를 해주는, 이건 저의 만족도도 있는 것 같아요.
맞아.
네, 내가 우리 아이를 위해 요리한다는 그 마음도 있긴 한 것 같아요.
그러면 장수 1등 사료는 아까 GI 바이옴을 계속 추천해 주셨잖아요.
1등이라기보다는 아무튼
1등은 아니에요?
<laughs> 그죠? 이렇게 조금 피하고 싶긴 한데
<laughs>
아, 베스트.
저는 뭐 힐스에선 GI 바이옴이고 뭐 로얄캐닌에서는 가스트로 계열이고 이게 좀, 네, 근데 좀 식이섬유가 풍부한 사료들을 추천하고 싶긴 해요.
네. 가스트로? 인도어가 메인 아니에요? 실내, 아.
고양이에서는 그쵸. 고양이에서는 인도어 같이 헤어볼이 오히려 어떻게 보면은 좀 식이섬유가 많이 들어간 라인에 들어가고요.
아. 아, 근데 강아지는 그런 게 따로 없어요?
강아지는 오히려 힐스 GI 바이옴도 비교적 새로 나온 사료예요.
아, 그렇구나.
네.
동물병원 가면 수의사들 왜 주구장창
네.
로얄캐닌,
로얄캐닌이랑 힐스
네.
힐스. <laughs>
먹여요 라고 하면은 사료 결정할 때 일단 세 가지 기준이, 첫 번째 일단 무조건 외국.
네.
이거 뭐 제가 사대주의가 있어서 그런 게 아니고
아.
유럽도 아니에요. 미국이에요.
법이 일단은 좀 이제 까다롭고 그래도 반려동물 쪽에서 관리가 잘 되는 게 일단은 미국 쪽 이제 브랜드고,
그래서 미국은 딱 잡혀 있어요, 그 프로토콜이. 그래서 이 사료가 문제가 있다라고 한다면은 바로 미국 식약처에 신고를 하는 시스템이 갖추어져 있고요.
네.
그러면 그 식약처에서는 너네 그 사료 문제 있어, 조사해 라고 이제 그 회사에다가 공문을 보내고, 회사에서는 그러면 그 당시 제조된 lot number에 대해서 찾아서 모든 조사를 합니다.
오.
관련성 있는 거에 대해서.
아, 근데 이런 게 되게 부러워요.
그쵸, 맞아요.
일단은 오래되고 대기업인 거. 강아지 수명보다는 그래도 얘네들이 오래되었어야 얘네가 나중에 그래서 결국에 어떻게 되더라 이런 것들이 데이터가 좀 있으면 좋고, 세 번째가 제일 까다로운 게 사실 랩이 있어야 돼요.
네?
랩.
맞아요.
랩?
그러니까 그냥 공장만 있는 게 아니고 정말로 개들을 키우고 그 개들한테 내가 어떤 어떤 사료를 먹여보고 얘네들이 몇 년 지나니까 이렇게 되더라, 이거에 대해서 연구를 하는 그런 곳이 있어야 되는데 이 세 번째 조건이 사실 제일 힘들죠.
아. 아. 어. 어.
근데 요거 세 가지를 사실은 우리 갖추고 있는 게 로얄캐닌이랑 힐스니까.
둘밖에 없어요. <laughs> 뭐 미국에서는 퓨리나라고 해서 저희가 3대장으로 꼽는 곳이 있는데 한국에서는 퓨리나는 그렇게 힘은 못 쓰고 있어요.
둘밖에 없어요? 네. 아.
그래서 수의사들이 주구장창 로얄캐닌, 힐스 이렇게 얘기하는 거고, 우리가 랩 그러면 막 애가 갇혀서 막 사료만 막 먹고 막
<laughs>
네.
또 먹고 막 이게 아니고 그냥 굉장히 행복하고
맞아요.
맞아요.
자연스러운 환경에 사실 가정에서 키우더라도 그 정도 되는 환경을 줄 수 있는 게 과연 있을까라고 생각이 들 정도로 되게 행복하게 잘 지내고 있고, 대신에 이제 건강만 체크를 해주는 거예요.
그쵸.
그게 곧 데이터가 되는 거고. 그래서 동물들한테 뭐 전혀 뭐 나쁘거나 이럴 것도 없고 뭔가 이렇게 연구하고 이런 것들 되게 깊이가 있기 때문에 그래서 이제 그
어.
두 회사를.
두 브랜드를 선택을 많이 하긴 합니다.
음.
힐스랑 로얄캐닌이 오히려 또 정말 눈이 높으신 분들한테 뭐 저가 사료야 라고 <laughs> 하시는 분들도 있긴 있어요.
네.
맞아.
근데 그분들이 좋아하시는 사료들을 근데 또 건사료 기준으로 해서 또 봐보면은 사실 그 사료가 그렇게까지 우수한 점은 없어요. 오히려 마케팅을 잘한 회사들은 좀 있는데 원육만 썼고 <laughs> 맛있게 에어드라이를 했고 <laughs> 라는 식으로 해서 가격을 거의 힐스 로얄캐닌의 3배 가까이 받는 경우가 있어요.
어. 네. 네. 맞아요. 맞아요. 저 정말 공감돼요.
그쵸. <laughs>
가격 차이가 진짜 천차만별로 정말 많이 나잖아요.
맞아요, 맞아요.
엄청나게 많이 하죠.
너무 저렴한 걸 고르자니 좀 미안하고요.
<laughs> 그렇죠.
<laughs> 그렇다고 막 너무 비싼 걸 고르자니 한두 번 먹일 것도 아니고 매일 먹이는데 좀 너무 부담스러운 거예요. 그래서 막 저것까지는 아직 사친 것 같다 이 생각하면서 중간으로 계속 타협을 하거든요.
네. <laughs>
저렴한 게 그렇다고 나쁜 건 아니고 비싸다고 해서 좋은 거고 이런 건 아닌 건가 보네요.
근데 대체로 싼 게 비지떡은 전 사실이긴 한 것 같아요.
아,
시골 갔을 때 거의 우리
맞아, 맞아.
안 되겠다.
진돗개 얼굴들만 이렇게 그려진 <laughs> 포대 사료들 있잖아요.
<laughs> 네네.
이만한 거 있거든요.
<laughs>
그런 거 안 돼요.
이렇게 해서
그런 거는 조금 <laughs> 단점들이 많이 있고요.
아, 아, 네.
근데 비싼 사료라고 해서 좋은 거냐? 그건 진짜 확실히 절대 아닌 것 같아요.
아니 근데 얘기 들으면서 제가 또 궁금했던 게 최근에 제가 사료 광고가 되게 막 뜨는데요. 이게 뭐 튀기지 않은 사료라고 해서 막 하얀 사료다 막 이런 광고를 많이 본 적이 있거든요.
저는 그것도 또 하나의 마케팅이긴 한 것 같고요. 사료는요, 절대 튀기지 않아요. 튀기는 과정이 애초에 없고요.
아,
기름지게 느껴지는 이유가요.
네.
이게 결국은 비타민, 미네랄이랑 아이들의 기호성을 증진시켜줄 수 있는 거를 겉에 발라준 거예요.
모든 음식은 이런 식으로 약간 지방의 향이나 풍미가 개들이나 뭐 사람들에게도 되게 이게 식욕을 돋구는 거라서 이 사료를 맛있게 먹도록 하려고 일부러 바른 거지 기름을 덜 빼서 <laughs> 이게 남은 게 아니에요.
맞아요. 그렇진 않아요.
네, 이게 되게 중요합니다.
그렇구나.
결국 그 하얀 사료를 만들기 위해서 들어간 것들을 보면은 그래서 하얀 성분들을 많이 썼어요.
네.
예를 들어서 뭐 쌀이라든지 타피오카라든지 좀 그런 것들을 활용을 하셨고, 그리고 닭가슴살을 썼을 때 또 그렇게 하얀 색깔이 나올 수 있거든요.
어,
좀 그런 식으로 새롭게 만든 사료다 정도 봐주시는 게 맞지 않나.
와. 아, 그럼 원래 튀기지 않는 거군요, 사료는.
네, 원래 애초에 튀기지 않아요.
원래 굽는 거라고 생각하시면
네.
아,
네.
돼요. 고온에서.
그렇구나. 근데 선생님, 제가 사료 등급표 같은 거 보면요. 피라미드로 이렇게 있잖아요.
아.
맨 위에 막 휴먼 그레이드에서 강조가 막 엄청 들어가 있어요.
<laughs> 그렇죠.
이런 것도 좀 정확한 건가요?
이게 이런 얘기들 되게 많은데 이거 있는 말인가요?
다 마케팅 수단이고요. 다 마케팅 수단이고요.
어머, 정말요?
<laughs> 그래서 한때 그런 소문도 돌았어요. 이 피라미드 표 자체가 원래는 기업 안에서 이제 임원들께 보고용으로 만들어졌던 게 유출되어서 이렇게 마케팅 수단으로 활용됐다라는 썰도 나왔는데, 그래서 오가닉이랑 휴먼 그레이드는 이제 미국 사료협회에서 그나마 관리를 하고는 있어요.
네. 네.
미국에서 오가닉 같은 경우에는 70%가 오가닉을 썼냐, 99%가 오가닉을 썼냐, 그 퍼센트에 대한 규율조차 있어요. 그래서 라벨이 달라지고요.
네.
근데 그 외적으로는 holistic? <laughs> 아무것도 없습니다.
국내 사료가 휴먼 그레이드다 이런 얘기 쓰면은 그것 또한 없는 얘기입니다.
네. 되게 많이 봤던 것 같은데.
완전히 없는 얘기예요. 왜냐하면 기준이 없기 때문에. 기준이 없는 거 가지고 내가 뭐 이렇게 주장을 한다고 해서 그거를 뭐라고 할 수가 없잖아요.
충격이에요. 워낙 꼼꼼하신 분들이 사실 그런 표를 더 확인하시는 거잖아요.
맞아요, 맞아요.
더 잘 구매하시려고 확인하는 건데 그런 게 마케팅인 게 놀라운데요?
이게 진짜로 잘못된 것 중에 하나라서 이제 사료 브랜드 들어갔는데 피라미드 딱 보인다 그러면 사실 거르시는 게 좋지 않을까.
맞아요.
거짓말을 하고 있는 거니까.
와.
피라미드 나오면 도망치세요.
네.
뒤로 가기 누르세요. <laughs> 오늘의 꿀팁. 요즘 세상은 뭐를 더 먹어야 건강할까를 생각하는 세상이 아니라 뭐를 덜 먹어야 건강해질까를 생각하는 세상입니다.
덜 먹어요.
동물이건 사람이건 많이 먹어서 아픈 거지 이거를 줄이는 게 오히려 더 중요합니다. 그래서 이 사료들도 내가 체중이 안 찌도록 적게 먹고 그리고 지방이나 단백질이나 이런 것들이 함량이 너무 많지 않도록 조절을 해서 먹이면은 더 오래 살고 이렇게 몸에 주는 스트레스를 좀 더 줄일 수가 있다는 거죠. 근데 이게 우리가 사료를 아무리 잘 골라도 우리 애는 이거 토핑 안 해주면은 고기 이거 잘라서 이거 안 올려주면 안 먹어요 라고 하면은 이게 사료를 내가 아무리 뭐 중단백에 저지방을 골라도 고기 잘라서 올라주기 시작하면은 고단백에 고지방 사료가 되는
아. 어.
맞아요.
거예요. 그래서 오늘은 뭐 우리 다른 뭐 회사들 이런 거 눈치 전혀 안 보고 그냥 시원하게 질렀는데, 사료 회사에서 혹시라도 소송이나 이런 게 들어가게 되면 저희 채널과는 전혀 그 연관이 없는 겁니다.
네. <laughs>
그 김정민 선생님의 개인적인 그런
개인적인 의견.
어.
이제 의견이라는 거를 다시 한번 밝히면서 두 번째 이제 출연해 주셨는데,
개인적인 의견. 오늘도 사실 준비한 거에 또 반도 못했잖아요. <laughs> 어쩌다 보니까. 그래서 여전히 할 말이 너무 많이 남은 것 같아서 또 뵙기를 바라겠습니다.
다음에도 저희는 이제 최고의 전문가들과 함께 찾아와서 정말로 내 인생의 가장 소중한 친구에게 도움이 되는 정보만 드리는 그런 채널로 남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가족 여러분, 다음 시간에 또 만나요.
또 만나요.
안녕.